이러다간 모두 당할 거야! 티란, 그래! 티란의 힘이 필요해! 도와줘, 티란. 슈퍼트론 소환! 저 녀석 또 회오리 공격을! 티란, 조심해! 아, 녀석의 공격을 버텨냈어! 어? 지금 파워트론과 합체한다면? 루트, 빨리 트론과 합체해서 공격하자!
지금은 안 돼. 공룡을 5마리나 소환해서 발현 에너지가 완전히 바닥난 상태야.
합체가 불가능하다니. 으아! 저 녀석 다시 회오리로 공격할 셈이야!
강찬, 이대로 당하고 말 거냐?
그래, 5마리 공룡 모두의 힘을 믿어보는 거야! 하늘의 프테라노돈, 속도의 벨로시랩터, 돌격의 트리케라톱스, 갑옷의 안킬로사우루스, 그리고 초강력 파워 티라노사우루스! 5 공룡 모두의 힘을 합친다면 몬스터 따위는 문제없어!
모두 들었나?
자, 들었다.
그게 소환한 자의 뜻이라면. 오, 다섯 공룡이 모두 강찬의 지시를 따르고 있구나.
어림없어! 간다! 좀 봐라!
이번엔 내 차례다. 받아라!
끝이다, 몬스터!